오, 세상에. 와, 보기에는 예쁜데. 우와. 아, 눈 가려야 되겠다. 저게 매를 벌어, 매를 벌어, 매를 벌어 아주 저게. <laughs> 야, 아, 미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야, 내가 우산 씌워줄까? <laughs> 소영아, 대단하다. 와, 보기에는 너무 예쁜데. 엄청 찰진 눈이야. 야, 이 비닐 이거 많이 내리면 비닐하우스 무너지겠다, 이거. 큰일 나겠는데?
이거 무너질 눈 같아.
내가 우산 씌워줄게. 너 두 손으로 <laughs> 굴려. 우와. 아이고, 아이고. 우와. 와, 산더미처럼. 우와. 우와.
눈을 다 치워가지고 이렇게 삽질해서 이렇게 눈을 다 치웠어요. 와, 야, 눈 치우는 이거 치우느라고 엄청 고생했어요. 그래도 오늘 날씨 추워진다 그래서 어제 서둘러 치웠는데 그 덕분에 우린 다 같이 다 주차할 수 있었고 오르막길인 우리 회사도 잘 올라올 수 있었어요. 보여? 무너졌어? 눈이 무겁지 이게. 어머나! 어머머머 어머. 야, 저거, 야, 회사가 무너졌네?
거기 텐트 무너졌어. 그 배 울타리. 어떡해. 보다 못해.
저 사람이, 어머머머, 어머. 야, 형체를 못, 아, 왜 종이장 구겨지듯이 다 구겨졌네?
어머, 세상에. 저기에다가 물건 적치했나 보다.
어머, 저, 어머, 사람이, 사람이 있어, 어머, 렉, 세상에, 어머머, 물건 저거 어떻게 하면 좋아?
렉, 렉이 휘었어. 저쪽 봐, 보여?
그러니까, 그러니까.
젓가락처럼.
젓가락처럼 휘었네? 저쪽도, 저거, 저거 뭐니, 저거?
어머, 어머, 어머.
저거 뭐야?
저, 저기 쌀, 쌀 창고인가? 저기 밑에가?
<laughs> 어머머, 야, 저기 종이장 구겨진 것처럼 다 구겨졌어. <gasps> 어머머머.
쌀.
어, 엄청난데?